은행떼기인데 엄청 많이 들어가.
어우 추워, 어우 추워.
엉뜨 해줄게. 너무 가면서 군산 들리고 막 이렇게 한 거는.
왜 아무도 네.
아, 브이로그 찍는구나. 저 네일 새로 했어요.
이 하얀색 배경에 보여주세요.
그 브이로그 그 찍으면 그게 아닌데. 떡갈비 나오면 해주세요.
떡갈비 옆에 V 해주세요.
근, 아, 찍.
완전 이게 뭐 형님이고 거기도 뭐 독거남이지 뭐 다 대통령이고 다 근데 뭐.
그 언니 거기
아,
설거지. 음. 고양이. 우와. 그러네. 스탬프 투어가 있네.
여기 뭐
이 봐라. 막걸리, 만, 막걸리 가져가는 곳이네, 여기. 그냥 찍어봐야겠다.
아니 말랭이마을 술 빚는 정말 어울려.
술 공짜로 줘요?
선생님 덕분에 이게 이런 나무도 있는 걸 알았네.
막 떨어져, 꽃이.
근데 말랭이 마을 가보자.
묻었네?
말랭이 안내해서 가.
막걸리에 김치를 먹는 게 색소 넣고 그러면 다 빨지.
금붕어도 팔았던 것 같은데? 얼마였지? 막 500원인가 1000원인가?
쥐잡기 있었대요.
집 꼬리 몇 개 모아오라 이거
진짜요?
응, 학교에서. 쥐꼬리 몇 개 갖고 오라고 하거나 아니면 뭐 준다고.
대박. 못 잡, 못 잡으면 어떡해요?
못 잡을 수 없어. 그때는 다 잡았나 봐.
다음 날 쥐가 많았나? 그렇게?
응, 쥐를 잡아야 말, 모두가 쥐를 잡아야 할 만큼 많았나 보지.
밑에 밑에 봐봐 밑에.
응. 너무 멀면은 안 갈라고.
타짜. 그 히로.
어, 타. 짜잔.
이게 너무 귀엽다. 이거 보고 완전 맛있는
아니 이걸 먹어야 돼. 저 맞아 카드 새로 발급받음. 기다려 기다려.
왕건이라고.
호이.
아, 내 컷이랑
음.
여주인공이 달인이었거든. 그 여주인공이 그거 기차 이런 거 하는 사람인데.
개인 바리로다가. 뭐 겜자빵. 나는 이거 하나. 깨찰빵. 우리 아빠가 좋아하는 거. 이거 생귤 이게 저기 성심당 따라한 거잖아 지금. 아 그렇네.
아, 진짜.
이야 바람 소리 ASMR 죽이쥬.
처음에 왔을 때보다 더 잘하네요. 저기는 어, 저기는 바다고 여기 강이야. 위험하겠다, 쌤. 안 되겠다.
그러니까 여기 뭔가 무너진 것 같은데?
원래
누가 한 번 무너졌다.
그러니까 뭔가 무너, 뭔가 무너진 느낌인데?
원래 이렇게 안 생겨 옆으로 가자. 절로 가요.
뛰어가보자. 네.
네. 눈썹 눈 같다.
이게 뿌이.
우와.
좋은데? 막 이러면서
아, 근데 한국 와서도 격리했었던 것 같아. 맞아요.
하고 예전에는 진짜 코로나 초창기 때는 이제 뭐 방금
쌤 담배 피고 있어요?
아니요, 지금 밖에서 누가 담배 피나?
약간 그런 거 있거든요. 대리.
근데?
그 정도로 안 보여. 아이, 그냥 가방을 들어요. <laughs> 우리님 가방을 들어요? 이렇게 하자. 쌤 가만히 있어봐요. 위로 좀 올릴까? 예. 하나, 둘, 셋, 짠! 아무도 안 찍을래? 다 안녕! 바이바이.
어떻게 좀 잘 빠빠.
짐 들고 가.
네, 잘 가요.
빵 들고 가.
네, 감사했어요.
빵빵. 아니에요.
빵 들고 가요.
조심해서 가요.
바이바이. 이호 잘 가거라. 나 이건데? 바이바이. 예.